딸딸황제와 노틱스의 팔 강 세 번째 경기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시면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그러게 생각해보니까 메기가 페널티킥도 놓쳤네. 페널티킥 놓치고 슈팅수 칠 대 일인데 패배. 멘탈 개 터졌겠네. 자, 팔 강 세 번째 경기 빌라파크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가봅시다. 유명한 인디게임인데 해보십시오. 재밌다고 소문났습니다. 언더테일이? 뭐 어떤, 어떤 게임인데? 어떤 내용인데? 장르가 뭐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팔 강 세 번째 경기 딸딸황제 대 노틱스의 경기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coughs> 갑시다. 어제 서비님이랑 경기 어떻게 됐어요? 개망했어요. 개말렸어요. 오십만 원 따였습니다. 서비 방송하고 있나 지금?
측면 지배자 마이콘, 월드 레전드 피구,
인디게임 치고는 드라마 같은 전개 있는 게임이라고? 음, 다음에 기회 되면 한번 해볼게요.
김남일.
자, 짧은 패스!
실수가 이런 상황에서 제 몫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헤딩 반대사이가 막아내고요.
네, 위력 없는 슈팅입니다. 아, 너무 쉽게 공을 내줍니다.
자, 바이에른 뮌헨이 딸딸황제, 안지의 노틱스입니다.
자, 골을 노립니다.
자, 노틱스가 끌어내고요. 아, 수르마 대지를 갈랐습니다.
월드 레전드 호날두,
자, 호날두가 우측에서, 자, 크로스 지렸고요.
브라이언 롭슨.
하지만 반대사르가 또, 아니, 노이어네요.
자, 골키퍼 다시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요.
노이어가 선방을 하면서, 어, 방금 역크 정말 잘 올렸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이거는.
게오르게 하지가 코너킥 준비합니다.
자, 코너킥. 자, 이선에서 때리죠!
안간힘을 다해서 찬스를 보는데요.
어, 이것도 막아내는 노이어.
다시 막아냅니다.
어, 노이어의 슈퍼세이버가 연달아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 기회.
자, 코너킥. 걷어 퍼디난드가 클리어는 했습니다만 롭슨. 자, 중거리 슈팅. 노이어가 다시 한번 막아내고요. 다시 한번 코너킥. 자, 또 막았어요, 노이어. 아, 노이어 지립니다, 오늘.
공을 소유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상대팀에게 뺏기고 맙니다.
오늘 막 골키퍼들의 선방이, 아, 어마어마합니다.
월드 레전드 셰링엄, 월드 레전드 네빌. 팀 동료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노이어 반데사르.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좋구만, 역시. 뮌헨이 이번 시즌 챔스 우승할 때 뭔 소리고 임마.
공 다시 돌려받습니다.
우승을 레알이제. 어, 사실 못, 못할 것 같아요. 아, 후이코스타. 자, 일단 노틱스의 경기력이 굉장히 좋, 좋아요, 지금.
지금이 크로스 기회입니다.
자, 하지만 꺼내는 김태영.
네, 측면에서 상대의 공간 내주면 안 될 텐데 태클로 잘 막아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루이스 비.
자, 루이스 피구. 자, 셰링엄에게.
공략 공격하는 선수를 막아야 됩니다.
하지만 끌어내는 김남일.
수비 진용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자, 길게 날두에게. 아, 하지요.
게오르게 하지.
죄송해요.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뮌헨 바르셀로나가 챔스 우승에 제일 가까운 팀이긴 하지.
김태영이 방어합니다. 월드 레전드 피구.
근데 레알이 가능성이 길지.
말디니의 차단입니다.
레알이 챔스에만 올인하면 되니까.
네, 공을 뺏기고 마는군요.
근데 바르셀로나도 우승을 일찍 확정 지어 놓으면은 뭐 챔스에 올인할 수 있잖아. 뮌헨은 그냥 리그 양악이라 하라고 하센. 야, 뮌헨이 뭐 아무리 독일 리그에서 양악을 하지만은 임마, 어?
선수가 다가옵니다.
챔스에서도 임마 클래스 있잖아. 뭔 소리고 임마.
호날두의 인터셉.
뮌헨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야?
굉장히 위협적인 공격입니다. 막아낼 수 있는지.
뮌헨 졸라 잘하잖아. 야, 까놓고에서 유벤투스 그 수비진 상대해갖고 그 정도로 골 넣을 수 있는 팀이 몇 군데나 되겠어. 자, 패스 좋았고요.
공을 높이 차오르는데요.
자, 큐더블유 일 대일 찬스!
골을 겨냥합니다. 찬스입니다.
아이고, 또 골!
골키퍼를 위협하지 못합니다.
자, 찬스는 잘 잡고 있는 노틱스인데, 아, 골 결정력이 조금 아쉽습니다.
음, 지금은 자신이 좋아하는 발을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키퍼에게 프리킥 바뀌었어요.
저들이 아직도 있대. 원래 씹어줬나요? 아, 써보진 않았지만은 구릴 것 같아요.
멋진 로빙
예. 지금 사, 팔 강, 팔 강. 자, 이 경기 끝나면은 팔 강 최고의 빅매치
호날두의 오프사이드입니다.
지금 이 훌륭한 경기로 놓고 보면은 공격수가 박스에서 기다리는 경우가 공격수가 없어요.
메리다 대 밤의 황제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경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야, 니는 뭐 맨날 술 먹노?
자, 하프타임입니다.
자, 전반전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되고요.
양 팀이 모두 전반전에 굉장히 견고한 모습을 보였는데
아, 내일 쉬는 날이야? 어, 좋네.
그랬죠.
육억 있는데 윙어나 센터포워드 추천 좀요.
호적수였고 모든 면에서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었습니다.
육억이면은 딱 그냥 어?
어, 이 양팀이 공격도 확실하고 수비도 상당히 섬세하고 이런 경기는 좀 조율해주는 게 필요하다.
딴 거 필요 없이 그냥 반대사르지. <laughs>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아, 뭐 윙어, 뭐 센터포워드 뭐가 필요해. 반대살 한 개 딱 있으면은 그냥 예?
수비가 어떻게 막아낼지요. 공격이 거세집니다.
수비 든든하지. 음.
자, 공 뺏어내는데요.
반대사르 없으면 반대사르 사세요.
자, 중앙으로 투입할 찬스. 자, 이런 플레이죠. 바로 멋지게 크로스를 방어해냅니다.
니네 리그 올스타팀 만드는 꼴이 너무 꼴보기 싫어.
좋은 기회.
음. 레반도비랑 개체 뺏어간 거는 좀 너무했지.
열렸는데요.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자, 큐더블유면 길죠.
골키퍼의 깔끔한 볼 처리.
포그바 중미 좋지. 야.
네, 공 뺏깁니다.
자, 후이코스타. 자, 왼쪽에 하지에게.
김남일.
나는 그게 궁금하네. 동훈이가 계속해서 부캐로 게임을 할지 아니면은 본캐로 할지.
동호 형제의 협력 플레이 좋습니다.
브라이언 롭슨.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연결입니다.
자, 호찬스! 아, 이번 트래픽이 좀 길면서, 자, 슈팅 찬스를 잃어버리는 노틱스.
플레이가 끊깁니다. 공 뺏깁니다.
반데사르 오늘 작성, 야, 이것도 막아내고요, 노이어.
네, 막았습니다만 아직은 그대로 플레이 전개되는데요.
자, 오늘 딸딸황제는 노이어 바, 바람기 사줘야 됩니다. 독일, 독일로 가서. 지금 노이어 때문에 몇 개를 막았습니까, 지금.
공격 효율이 좋은데요. 도움이 필요한데 마침 받쳐줍니다.
이미 경기 게임셋 날 뻔한 경기를 지금 노이어가 지금 뭐, 다 지금 막아주고 있고요.
절묘한 패스.
자, 큐더블유! 자, 반데사르가 펀칭으로 걷어내고요. 자, 다시 한번 노틱스의 반격. 슈마이케 원래로 나오잖아.
마이콘이 차단합니다. 월드 베스트 퍼디난드. 월드 레전드 비구. 공격 효율이 좋은데요. 도움이 필요한데 마침 받쳐줍니다.
노이어도 좋지.
두 개의 심장 박지성.
노이어도 좋은데 반데사르가 더 좋지.
자, 수비 위기입니다. 공격적으로 침투 허용합니다.
자, 김남일 중앙에 김태영.
이천이 전설 김태영.
자, 패스 좋아요, 지금. 자, 찬스에 호날두! 아, 하지만 수비 맞고 코너킥.
슛! 잘 맞은 슈팅이 가로막힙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슈팅입니다, 이번 경기.
자, 어느 팀이든 세트피스 상황에서 수비 훈련을 많이 하는데 이제 실전에서 실력을 발휘할 시간입니다.
자, 코너킥. 걷어내는 하지. 자, 떨어진 공 찬스 반, 아우, 퍼디난드예요, 하필.
찬스인데요. 자, 슈팅 마무리. 잘 막았습니다.
자, 걷어내는 후이코스타.
네, 전광판 시계는 남은 시간 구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쿨리베르트 따라가고요.
김남일,
자, 팔십삼 분을 지나갑니다. 잠브로타 나오길. 잠브로타.
게리 네빌.
잠브로타 지성이 형 그 자선 경기에 나오더만.
상대팀이 빠르게 공격해 들어갑니다.
쿨리베르트랑 잠브로타랑 저번에.
자, 수비가 대처해야 될 텐데요.
슈마이케 롱스로우 안 붙어서 나온다는 말이 있던데.
알판 마라도나 하지.
그러면 인기 굉장히 없을 텐데.
프리킥이.
아무리 잘 막아도 롱스로잉 없으면은 잘 안 쓰게 될 텐데.
월드 레전드 셰링엄. 자, 한번 노려볼 만한 거리입니다.
자, 딸딸황제 공격.
김남일.
자, 김날 박지성에게.
아, 대단합니다.
자, 한국의 원투펀치. 자, 하지만 반데사르가 잡아내고요. 반데사르가 더 좋다면서 왜 형님은 노이어인가요? 내 주전. 나는 노이어가 응하니까. 음. 야, 까놓고 이야기해서 바르테즈가 전설로 나올 짬이야? 바르테즈가 전설로 나올 만 하나? 나는 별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요, 여러분들? 바르테즈가 전설 짬인가?
후반이 종료됩니다. 자, 구십 분으로는 승부를 가지 못하고 이제 연장전으로 이어집니다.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연장 후반전까지. 자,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되고요.
이 선수가 몸을 풀고 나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카시아스는 이번 엔진에서 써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바르테즈가 잘하긴 했는데 월드 레전드까지 나올 만한 그건가? 아, 잘하긴 했지. 음.
전후반 구십 분 접전, 하지만 동점입니다.
음, 프랑스 빡빡이.
이제 연장으로 돌입하겠습니다.
이천육 년 월드컵 결승까지 갔은게 그래도.
사이드를 잡고 있습니다. 수비수 뚫어냅니다. 자, 지금입니다. 크로스 기회.
공이 전설은, 어, 찬스! 아유, 뭐야 이거 왜 패스를 했지?
기회입니다. 월드백 호날두.
자, 날, 아유. 자, 일단 걷어내고요. 자, 다시 김남일.
음, 전진 플레이.
자, 셰링엄. 자, 자, 뒤추팅!
슈팅 기회. 슈팅 기회.
아, 다시 한번 반대수라가 막아냅니다.
골키퍼 잘 처리합니다. 깔끔한 선방.
나름 구팔우승 공육 준우승 골리일 텐데.
야, 이 마지막까지 이런 선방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은 저는 오늘 골 넣기는 힘듭니다.
음. 그래 생각하면 나올 법만도 한데.
네, 감독이 교체 카드를 한 번에 모두 사용하는군요.
카시아스 부폰 중에 나는 부폰. 음, 실축에서는 부폰이 더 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검은 반바스텐 클라위베르트.
자, 호이코스타. 자, 측면 잘 열어줬고요. 자, 하지가 자, 고지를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하지의 패스 넓은 지역으로 갑니다.
자, 멀리 길게 하지만 헤딩 걷어내고요.
아, 조금 허술해 보였는데요. 간신히 볼 막아냅니다.
인자기가 못 받으면 게리 네빌도 받으면 안 되지.
도와주는 선수가 있어야 할 텐데요.
뭐 사람마다 뭐 보는 관점이 다르니까요.
월드백 아프리.
오!
아, 더 잘 찰 수 있었다는 걸 본인도 알고 있습니다.
장리 헤딩 역시 세모머리라서 헤딩의 정확도는 떨어집니다.
음, 저런 플레이를 할 선수가 아닌데, 아, 이번에 아쉬워요.
간단한 시나리오죠.
자, 이렇게 연장 전반전도 영 대 영으로 마무리되고요.
연장전 종료 후에도 동점이면 이제는 승부차기입니다.
자, 이제 연장 후반 십오 분. 자, 과연 결승골이 터질 수 있을지 아니면 승부차기로 접어들지. 자, 선수 교체를 한 번 더 하는 로틱스. 자, 굉장히 신중한 모습을 보이죠.
연장전도 이제 단 십오 분만 남아있습니다.
공의 전설이 좋은 게 없어서 안 쓴다니까.
월드 레전드 피에로,
호, 그나마 쓰고 싶은 게 홍명보인데 은카가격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비싼 것 같아.
레전드 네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마르셀 드사이, 파울로 말디니.
자, 측면 앙리 쪽.
자, 수비진을 이제 믿어봐야겠습니다.
자, 앙리.
골을 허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번에 골 클루이베! 아, 또 막아! 다 클루이베르트!
골 기회입니다. 멋진 골 터뜨립니다.
야, 오늘 이 이네리 대, 내전 대회에서는 와, 클루이베르트의 활약상이
클라위베르트. 어려운 각도에서 정확하게 차넣습니다.
아,
굉장히 뛰어납니다.
네.
어, 막 클루이베르트 막 지리네, 오늘.
이번으로 골이 떨어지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오늘 다의 여왕의 클루이베르트, 노티스의 클루이베르트.
교체 선수를 투입해서 리드를 더 쳐보겠다는 의도 같은데 괜찮아 보이는데요.
와, 클루이베르트 지리네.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이 됩니다.
클루이베르트 일 카 가격이 얼마인가요? 김태형은 내가 쓰고, 쓰고 싶은 생각이 별로 안 들더라고.
클라위베르트.
자, 다시 한번 찍어 올린 공 걷어내고요.
네, 약간 수비가 불안했는데요. 좀 더 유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두사이.
가까스로 공격 차단합니다.
크로스 기회.
뭐 이영표랑 뭐 송종국이랑 설기현 같은 거는 공이전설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이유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 이건 너무나 아쉽겠군요.
옛날부터 없었잖아. 자, 정말 아!
휘슬이 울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
마지막 찬스 심판이 끊어먹으면서 자, 사 강의 한 자리 노틱스가 차지합니다. 자, 딸딸황제도 탈락이고요. 자, 이제 가장 기대되는 매치업 메리다 대 밤의 황제 팔 강 최고의 빅매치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루이베르트가 이십사억이야? 개비싸네. 어, 역시나 이번 판도 부캐로 들어온 장동훈이고요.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니, 니거 경기할 때? 근데 왜 초대했어? 야, 근데 컨디션이 엄청 좋네. 계속 동훈이가 십육 강에서도 컨디션이 좋았는데, 어, 이번 판도 컨디션이 일단 좋습니다. 아, 그거구나. 오케이. 자, 일단 뭐 시즌카의 부캐를 사용하고 있는 프로게이머 장동훈과 스페셜 케미 밤의 황제의 대결입니다. 자, 준비되면 완료 말씀해 주시고요. 노틱스야 사 강 축하해. 아, 노틱스 잘하네. 자, 메리다 장동훈과 밤의 황제 완료가 됐네요. 요번에 어디로 갈까? 웸블리 좋다. 웸블리 안 가보자. 아니다, 웸블리는 결승에서 가자. 웸블리 결승에서 가고 알리안츠 아레나 뮌헨의 홈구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야, 동훈이. 자, 팔 강 네 번째 마지막 경기 현 국가대표 프로게이머 장동훈 대 밤의 황제 성재의 대결 바로 출발하도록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아, 이 독일 월드컵
하겠습니다. 수원 삼성 블루윙스를 사용하는 장동훈, 바이에른 뮌헨의 밤의 황제고요.
홈 경기장 알리안츠 아레나인데 여기 정말 대단하네요.
네.
자, 장동훈의 선축으로 경기 시작됩니다.
마이콘,
자, 과연 마지막 사 강 한자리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지.
루카스 포돌스키. 자, 혼자서 무리할 필요가 없죠.
자, 크레스포.
마이콘. 공격진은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면에서 스케가 좋지.
오른쪽에 패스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자, 포돌스키. 자, 데로시에게.
다시 한번 데로시에게. 아, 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십육 강에서 클로제의 결승골로 팔 강에 진출한 장동훈이고요.
공간 열립니다. 슈팅 기회.
자, 알라바. 아, 측면 열렸어요.
움직임 이어갑니다.
자, 호날두 올린 공! 헤딩을 걷어낸 캠벨.
저런 상황에서 정말 좋은 수비군요.
자, 장동훈의 공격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습니다.
가로챕니다. 데로시. 드디어 기회가 옵니다.
자, 포그바. 자, 다시 올린 거, 아, 찬스야! 아, 지금 마테우스가 헤딩을 걷어내고요. 자, 점유율 팔십오 대 십오. 좀처럼 보기 힘든 점유율 나오고 있습니다.
아, 감독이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 너무 쉽게 공을 넘겨줍니다.
팔십오 대 십오? <laughs> 바르셀로나입니까?
벨드레스 호날두.
자, 데로시.
한두 명 선수가 착실히 받쳐줍니다.
자, 성재. 자, 찬스예요, 찬스예요.
벨베,
자, 큐더블유. 자, 왜, 아, 하지 말라바 끊어내고요.
데로시,
자, 포그바가 데로시.
폴 포그바, 포그바
아, 패스 너무 좋습니다. 자, 툭 찍어 올린 공. 자, 떨어뜨리고요.
열렸는데요.
클로제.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자, 데로시.
기회입니다.
자, 하지만 걸리고요.
손쉽게 공 가로챕니다.
다시 한번 장동훈. 자, one side 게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료를 이용하면서 공 잡아냅니다.
포돌스키 올린 공. 아, 자책골이라뇨!
반대쪽으로 던지는 공이 아주 편히 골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드사이 갖다 팔아버려라 그냥. 이거 뭐하는 짓입니까?
자책골로 기록됩니다.
자, 수비수를 너무 차단하는 좋고, 이거는요, 결정적인 미스가 될 것 같네요.
가슴 트래핑을 뭐 쳤다고 해갖고. 아, 이게 뭔가요 여러분들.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골이 터졌고요. 드사이 팔아야 됩니다. 저도 팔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경기가 속개됩니다만 자책골의 충격은 좀처럼 가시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일 대 오로 앞서가는 장동훈. 자, 약간 좀 지금 반코트 게임을 하면서 멘탈이 흔들릴 수도 있었던 안성재인데, 자, 자책골까지 나오면서 지금 멘탈이 좀 많이 흔들릴 것 같거든요.
지금 베스트 실바 문전으로 그대로 쇄도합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호날두. 자, 이번엔 패스가 정확하지 못하죠.
자, 공 따냅니다.
방출해야 돼요. 저런, 저런 플레이 나오면. 주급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돈이 얼만데요, 드사이가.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자, 호날두 큐더블유. 자, 다시 한번 뒤쪽에 포그바.
차단합니다. 폴 캠벨.
자, 성재 역습인데, 자, 이제 첫 번째 역습 상황에서는 좀 실패를 했었는데, 자, 이번에는, 자, 연결이, 아, 이번에도 끊기고요.
주변에 동료가 있습니다. 제롬 보아텡, 다니엘 데로시.
뮬러 월, 월카 십사 시즌 은카, 로벤 월카 십 시즌 은카.
동료가 받쳐줍니다.
저 같으면은 뮬러.
좋은 연결. 수원의 코너킥.
뮬러 좋지 않나? 자, 장동훈의 코너킥 찬스. 자, 포돌스키가 올린 공, 보아텡! 아!
슛 헤딩!
자, 이번에도 위협적인 슈팅 나오고요.
아, 이 타이밍을 살짝 놓친 것 같아요. 네.
지금 왔는데 효근 형은 출전 안 하신 건가요?
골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아니면 출전하셨다가 떨어진 건가요?
로시, 호날두.
저는 출전을 안 했습니다.
동료를 이용하면서 공 잡아냅니다. 기회입니다. 골키퍼 쉽게 잡습니다.
저는 출전을 안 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합시다.
네, 휘슬 울리면서 하프타임이 돌입합니다.
자, 전반전 압도적인 경기력 차이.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선언합니다.
아, 점유율 칠 대 삼.
경기 내용 한번 간추려 봐야겠습니다.
패스 성공률 오십이 퍼센트. 아, 성재가 지금 너무 경기에 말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킥오프.
떨어진 거네. 떨어졌나 보네요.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아, 이런, 어떻게 알았지? 자, 이번에 동훈이의 패스 미스. 자, 성재가 후반전에 과연 좀 반전을 만들 수 있을지.
포그바.
자, 클로제.
네, 어느 쪽에 붙일지 양쪽 모두 받을 동료가 있습니다.
아, 그냥 뭐 거의 뭐 천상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장동훈이고요. 자, 이번에 큐더블유 이번에도 정확하지 못합니다.
찬스 좋은데요. 골키퍼 선방.
자, 피구 호날두. 자, 굴리트가 자, 드사이에게. 자, 자책골 오늘 아, 이 드사이 방출해야 됩니다.
가로챕니다. 제로스. 포그바.
저 새, 아이, 뭐 욕 나올 뻔했는데 저 친구 뭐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또 한 선수가 공을 받으러 다가갑니다.
자책골 패스미스 난리 났습니다.
공 보내면서 소유권 넘겨줍니다.
버려야 됩니다.
월드베스트 호날두.
이거는 뭐 판매가 아니고 방출해야 됩니다.
수비가 어떻게 막아낼지요. 공격이 거세집니다.
뭐 하는 거예요?
볼 포그바.
자, 포그바. 자, 크레스포에게.
크레스포.
자, 우리 측면의 크레스포.
공의 기회인데요.
자, 그다음에 캠벨이 잘 끌어냈고요.
아, 공간 소화하지 못합니다.
아, 다시 한번 크레스포.
최선을 다했지만 뺏깁니다.
자, 크레스포, 데로시.
다니엘 데로시.
아, 데로시 좋아. 어. 저도 부캐들이 데로시 있잖아.
네, 어느 쪽에 붙을지.
아, 이야!
자, 기막힌 슈팅!
드리블 너무 화려하고.
수원의 코너킥.
야, 여기서 토동통통 슛도. 어. 와, 너무, 너무 잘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코너킥. 크레스포가 차요? 어, 다 바꿉니다. 포돌스키. 자, 올린 공.
공 뺏깁니다.
자, 다시 한번 포돌스키에게.
받쳐줄 선수가 다가옵니다. 월드 레전드 마테오 비에이라.
아, 지금 성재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칠십 분인데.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파란색 유니폼 알파고인가요? 알파 피파입니다. 예.
월드베스트 호날두.
아, 이번에도 패스미스.
중앙에 노마크 상태 선수가 있습니다.
아.
월드 레전드 비에이라. 공을 소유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상대팀에게 뺏기고 맙니다. 동료가 따라붙습니다.
자, 큐더블유 이것도 연결 안 되죠.
데로시.
자, 경기가 거의 지금 장동훈의 뭐 경기로 흘러가고 있고요.
공격적인 팀플레이입니다. 자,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데로시.
공격 옵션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포그바.
자, 포그바 찬스예요.
빠집니다. 네, 제대로 때린 슈팅인데요.
아, 다시 한번 반데사르.
키퍼가 멋지게 막아냅니다.
어.
앞에 플레이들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어, 그나마 막아냈어요.
자, 후반 칠십구 분. 자, 다시 한번 코너킥.
검은 큐빅 굴릿.
자, 다시 한번 포돌스키에게.
볼을 지켜낼 수 있었는데 뺏기고 말았습니다.
자, 드로잉으로 이어지고요.
코너킥이 될 수도 있었는데 살짝 스쳐 지나갑니다.
자, 포그바.
스로잉. 뒷곳을 찾고 있는데요. 같은 동료들이 옵니다.
와, 뭐 안 뺏깁니다. keeping이, keeping력이 뭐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데로시. 자, 결정적인 순간에 패스 전술입니다.
자, 성재 역습인데, 아, 외야까지 말을 안 들어요. 고장났습니다. 중국산이에요, 외야가.
루카스 포돌스키.
아, 공을 못 잡아주고 있고요.
오른쪽에 대기하고 있는 선수에게 공이 전달됩니다.
포돌스키 다시 한번 측면 돌파. 드사이와 포돌스키의 대결.
강력한 태클입니다. 공이 다시 흘러갑니다.
이번엔 드사이가 뺏어주고요.
월드 레전드 비에이라.
자, 구십 분 마지막 공격이고요, 안성재. 아, 이 패스도 걸리고요.
바로 뜁니다. 데로시.
자, 이러면 경기가 끝나겠죠.
호날두.
자, 측면에 호날두.
뭔가 만들어갑니다.
자, 크레스포, 포그바, 포돌스키.
찬스인데요. 슛! 이번에 훌륭한 골이 나옵니다.
아, 이거는 뭐 거의 뭐 일방적인 승리, 일방적인 경기.
다시 한번 골 기록합니다. 경기를 완전히 지배하는 모습입니다.
와, 장동훈의 클래스 정말
상대팀의 공격 공격할 기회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 루카스가 상대했는데 볼을 잡아놓고 공간을 만들었어요.
미쳤습니다. 미쳤다라고 밖에 표현을 못하겠네요.
그대로 끊어내는데요.
정말 너무 잘합니다.
이 대 영이 됩니다.
와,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야, 슈팅수 오 대 영,
경기 끝납니다. 종료 휘슬 울렸습니다.
유효슛 사 대 영, 점유율 거의 뭐 칠 대 삼.
자, 단축골이 승부를 결정짓고 맙니다. 상대팀은 굉장히 속이 쓰릴 텐데 이기는 팀은 또 굉장히 기쁘겠죠.
와, 여러분들,
그럼요. 수비 쪽에서 이렇게 되면 심리적 부담이 상당히 컸을 거예요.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아, 결국 이 실수를 통해서 승리를 하게 되는데.
자, 메리다가 밤의 황제를 이 대 영으로 꺾으면서 마지막 사 강의 한 자리를 차지했고요. 자, 이렇게 되면 하이드, 다의 여왕, 노틱스, 메리, 아, 엄마! 메리다까지. 와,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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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요. 안녕하세요, pd효근입니다. 매일 밤 열 시 다음 티비 파플레이에서 라이브로 만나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Where it's all kicking off. Baby, it's alright. Baby, it's alright.